근데 육십육 세 되는 기해생분들이 새로운 문서, 어, 뒤늦게 느지막하게 나한테 새로운 문서들이 들어온다라는 게, 어, 대체적으로 좀 많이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달의 신궁 월천당 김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제가 신년 운세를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는데 오늘 이야기해볼 주인공분들은 바로 돼지띠 분들입니다.
네네네. 음.
네네, 돼지띠 분들의 신년 운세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네네. 어, 우리 돼지띠 분들이 의외로, 어, 성향이 조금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돼지띠 분들이 성향도 강하고 그만큼 조금 활달하고 의외죠.
음, 네, 네네. 음, 네네.
어, 돼지띠 분들이 이제 돼지띠와는 다르게, 어, 되게 성향도 활발하고 활동량도 많고 아마 또 이 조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네네. 음,
그렇지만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삼 년에 어떻게 지냈냐라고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조금 뭔가가 풀리지 않는 해운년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네. 음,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잘 되신 분들도 저는 보기는 봤어요.
네네네.
뭔가가 막혔던 것이 이때까지 막혔던 것, 그 전년도까지 막혔던 것이 사실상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초반까지 뭔가가 많이 막혔던 게 있었다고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중반부터 좀 뭔가가 해결되는 조짐인 저는 보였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어, 대체적으로.
음, 네네네.
어, 그래서, 어, 그닥 뭔가가 답답하긴 하지만 잘 풀리진 않지만 해결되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뭔가가 기운은 남달랐을 거다, 어, 라고 보입니다.
네네. 음, 음, 아, 네.
근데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 많이 활발하고 활동성이 많기 때문에, 어, 그만큼을 내가 이제 취하질 못하니까 조금 답답함이 있지 않았나.
네네. 음, 음.
어, 그런, 그런 한 해로 저는 봤어요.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열심히 노력은 하시지만 성과라든지 보상이 만족할 만큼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음. 음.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돼지띠 분들에도 이제 내년이 코앞까지 다가왔고 이십사 년도 운세를 아무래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럼요.
이십사 년도에 돼지띠 분들 좀 흐름, 운세 어떻게 변화할까요?
음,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우리 돼지띠 분들 제가 네 분을 봤는데요.
네. 네네.
우선 삼십 세 되는 을해생 분들, 어, 요분들을 제가 봤는데, 어, 활동량이, 어, 분명히 많습니다.
네네. 음,
많은데 성과는 있는데 거기에 따른 아마 입설 구설이 조금 있을 겁니다. 근데, 어, 입설 구설, 구설수, 우리가 제일 무서운 게 인간의 구설수죠.
음, 네네. 그렇죠.
어, 근데 우리 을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주변에서 내가 뭐 말이 생기거나 조금 구설수가 있다.
네네.
흔히 말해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어, 흘리라는 말이 있죠.
음, 네네.
어, 그렇게 해도 되는 구설수들입니다.
네네.
어, 근데 우리 을해생분들 같은 경우에 의외로 조금 담아놓는 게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어, 그걸 신경을 안 쓰고 싶어, 싶어도 신경을 쓰이는 부분이 있어. 어, 근데 그걸로 인해서 자기가 속앓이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굳이 그렇게 속앓이 할 정도의 구설수는 아니다.
네네네.
어, 아마 근데 입설 구설수로 인해서 조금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는 받을 거다.
음.
어, 근데, 어, 나한테 변화수가 있, 변화수도 있어요.
음, 네네.
근데 변화수가 있어도 그 변화수에 대해서 크게 변동수는 가지지 말고 내가 현재 지금 머물고 현재 지금 내가 만약 계획한 게 있다면 그걸 그냥 그대로 이어가시는 게 좋다.
네네. 네네네. 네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아마 입설 구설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면은, 어, 자기가 변동수나 변화수가 계획이 없다가도 아마 생길 수도 있어요.
음.
어, 근데 그거에는 조금 신경을 안 쓰는 것이 좋아 보인다 라고 봤고요.
음, 네네. 네네. 아, 네네.
어, 그 다음에 사십이 세 우리 계해생 분들 제가 봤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리 변동수가 보였어요.
네네.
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래요?
어, 자리 사십이 세 내년에 사십이 세, 어, 이천이십사 년에 사십이 세 되는 우리 계해생 돼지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십이 세면은 아, 내가, 내가 뭔가 조금 변화수를 가지기에는 조금 불안정하고 조금 부담스럽고 조금 용기가 안 나고 그런 시기일 수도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음, 네네네.
근데 만약에 나한테 변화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변화수를 두는 것도 좋습니다.
네네.
어, 변화수를 두는 것이 좋아요.
음. 네네.
대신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한 가지 제가 봤어요.
네네.
투자.
투자 쪽이요.
어, 금전을 내가, 금전을 써서 뭔가를 내가 투자를 한다?
네네. 네네.
요것만 조심하면 내년에 뭔가 나한테 변화수나 만약 혹시 뭐 가볍게 뭐 이사 요런 것도 하셔도 좋습니다.
네네. 음. 네네네.
내년에 사십이 세, 사십이 세 분들 같은 경우는 움직여서 좋을 건, 나, 나쁠 건 없다 라고 제가 봤어요.
네네. 음, 오, 네네.
조심할 거는, 어, 투자.
투자 쪽만. 네네.
투자만 조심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오십사 세 되는 우리 신해생 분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조금 성향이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음.
근데 성향 겉으로만 강해. 어, 겉으로는 되게 강한데 속은 여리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네.
근데 그거를 겉으로 표현을 안 하시려고 해요.
음.
왜냐하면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신해생 분들이.
네네네.
그리고, 어, 저희 같은, 어, 기운을 가지신 분들도 많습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촉과 직감이 굉장히 남달라요. 어, 요분들 같은 경우에. 어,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어, 인간으로 인해서 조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추진해라.
네네네. 네네. 음, 네네네.
어, 그러면은 후반기에는 나를 도와주는, 어, 인연자가 분명히 생긴다.
어, 그리고 올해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았던 뭔가의 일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업적인 부분이 있다.
네네네.
아니면 인간과의 관계에서 뭔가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 라고 하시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우리 신해생 분, 되시는 분들은 어, 뭔가가 종지부를 콕 찍는 한 해가 되지 않나?
네네네. 음, 네네. 네네. 음, 아, 네네.
어, 싶어요. 뭔가가 해결을 좀 본다고 저는 봐져요.
아, 그래요.
어, 뭔가가.
좀 그동안 안 풀렸던 게 해결이 된다.
어, 안 풀렸, 어, 안 풀렸다기보다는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뭔가가 해결은 됐을 텐데 완전히 매듭짓지 않았던 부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뭔가가 해결되는 게 보인다, 어, 라고 보여요.
네네. 네네네. 음, 보인다. 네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육십육 세 우리 기해생 분들, 어, 이천이십사 년이 경기적으로 경제적으로 조금 힘든 한 해라 그러죠.
알겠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럼 우리 육십육 세 기해생분들, 어, 제가 조금 약간 무리수를 두는 것도 있지만, 근데 요거는, 어, 가까운 선생님들을 조금 찾아가서 조금 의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네네.
왜냐면 육십육 세 되시는 분들이 새 문서들이 많이 보였어요. 새로운 문서.
어, 네네네.
어, 경기가 어렵다, 경제가 어렵다고 하는데, 어, 내가 문서를 쥐라고? 이러면은 조금 아이러니한 얘기잖아요.
네네네.
근데 육십육 세 되는 기해생분들이 새로운 문서, 어, 뒤늦게 느지막하게 나한테 새로운 문서들이 들어온다라는 게, 어, 대체적으로 좀 많이 보였습니다. 내가 전반적으로 육십육 세 분들을 봤을 때도 그렇고, 어, 촬영 전에 내가, 어, 상담을 했던 육십육 세 분들 봤을 때도 새로운 문서에 대해서 변화수가 있는 분들이 제가 많이 봤어요.
음, 네네네. 네.
어, 그러면 문서를 그거는 잡아도 된다.
음, 네네.
어, 새로운 문서적으로 운이 보인다 라고 봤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문서 쪽이라면은 뭐 부동산 쪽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예, 그렇죠.
음. 그럼요. 작게는 뭐 차문서도 있고.
서류 형식에 네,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어, 그럼요. 그쵸. 어. 음, 음.
알겠습니다. 그 곧또 금전이랑 직결이 되니까요.
음, 그쵸.
문서 쪽이.
근데 육십육 세 분들이 조금 두려울 수는 있어요. 경기가 어려운데 내가 이걸 잡아도 되나.
아, 네네.
뭐 땅 문서나 집 문서나 건물이나 이런 걸 봤을 때도.
음, 네네네.
어, 근데 조금 무리수를 두더라도, 어, 내가 새 문서를 잡아서, 어, 해가 되는 거는 안 보인다. 어, 요것도 다 그렇진 않아요.
음, 아, 네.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이제 상담을 해보시고, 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돼지띠 분들의 신년 운세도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선생님 말씀처럼 되게 변화와 변동이 되게 많은 그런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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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좋은 쪽으로 꼭 변화하실 수 있도록 방향성을 잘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조금 더 방향성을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연락 한 통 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이쪽, 이쪽인가요?
이쪽에 있습니다.
<laughs> 이쪽에 일로 연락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